오케이, 잘 잘랐다. 가자 가자 가자. 됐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다 잡았거든요? 자, 카이사만 좀 봐도 봐도 레넥톤 봐줄게. 가자 가자. 다 잡았다. 발걸음 움직이! 구아! W! W! 평! 다 잡았어요. 이게 바로 나르거든요. <laughs> 이게 바로 나르거든요. <laughs> 이거 나르, 나르가 핑 찍어야죠.
나르는 라캡. 라캡이라는 다이아 나르 장인이 있네. 나르는 라캡.
그러게요. 본캐에서도 다이들 잘 보기 힘들었거든요. 괜히. 아, 이거 씨. 아, 이거 레넥톤 때문에 좀 하기. Bottom 잘 붙어줬거든요! 이게 바로 나르지! 좋아요! 이게 바로 나르예요! <laughs> 먹습니다, 이거. 평. 휴! 평, 평. 오케이, 잡, 잡아야 된다. W? 아, 내가 죽었네. 얘, 와, 얘 W 피했네요. 아, 제가 좀 못했죠, 방금. 그냥 천천히 했으면 헤카림 몰랐으면 잡은 거였는데. 아, 제가 풀 W 살짝 급했네요. 다행히 없네요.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씨, 못 잡네, 이거. 자, 잠시만요. 이 게임 이상해지거든요, 이거? 아, 조졌다, 이거, 씨. 이거 다 잡아야 돼요. 됐다, 씨. 다 잡아야 돼, 이거. 이거, 이게 바로 나르지! Q! 아, 이걸 못 잡는다고. 아, 씨. 일단 똥 한번 메꿨거든요, 또. 두 분 잘해줬다. 저 잡을, 자, 잡아야 한다, 너. 오케이, 잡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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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야, 뒤에! 좀 확인 좀 해라. 이거, 커버 쳐줘라, 이거. 아씨. 오케이, 죽었어요. 잡았고. 평? 네, 따라가야 돼요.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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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방금 조금 두 분이 아니랬죠. 두 분 뒤에 이거 뒤달려오는 거 보였는데. 아, 이게 안 맞네. 잡은 거 같은데 얘 약하죠. 아, 씨발, 잠시만요. 잡아야 되거든요. 잡았고. 아, 아깝다. 이거 조금만, 조금만 빨랐어도, 씨, 이게 조금만, 이거 랜턴 빨랐어도. 아, 잠시만요.
들어가야 한다, 이거. 저 왔어요. 들어가야 한다. 레넥터 들어온 거 봐주고요. 오케이, 죽었죠, 레넥터. 와, 이거 너무 빨리 안 죽었다. 이거 누가 죽었지, 우리 팀. 그냥 궁 바로 쓸 걸 그랬나. 궁 바로 썼으면 이거 쓰레쉬 살았을 텐데. 아, 레넥한테 궁 쓰기 아까워가지고 궁 늦게 박았는데 쓰레쉬가 죽었네. 이거 잘 돼요, 저. 야, 제 십 초긴 해요. 이거 십 초예요, 십 초. 이거 밀고 빠져야 돼. 야, 이 쟤네들! 아, 씨. 아, 용도 뺏겼다. 미치. 야, back, back, back. 야, 레넥터 있다. 이 레넥터. 야, 이거 안 좋거든요, 이거. 아니, 이게 왜. 아이, 뭐하냐, 이거. 아, 드레인? 뭐하냐, 이 개벽. 아, 진짜 드레이븐 개. 건 저거. 오케이, 잘랐어. 잘랐죠. 이거, 그나마 제드가 바보거든요. 오케이, 잡아, 이랬거든. 그나마 제드가 바보예요, 지금. 계속 제드가 현지인이기 때문에 바보짓 하거든요. 오케이, 얘 궁 뺐거든요. 오케이, 니달리 잘랐고요. 됐다. 니달리 잘랐죠, 이거. 이겼다 해주세요, 빨리. 이겼다 해주세요, 이거 빨리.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케이. 자, 저 죽으면 안 되거든요. 오케이. 야, back, back, back. 아, 조졌다, 이거, 씨. 죽겠는데, 이거. 레오나 궁에 이니시만 안 걸리면 되거든요. 야, 탈, 탈 데가 없어. 야, 야, 잠시만. 두 분이. 오케이, 됐다. 카이사 잘랐어요. 오케이. 일단 레오나 자르고. 오케이. 오케이. 얘 그냥 레붕이거든요? 레붕이거든요? 오케이, 분신. 아, 분신 아니었네. 야, 빨리 피읍해라, 피읍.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Back, back, back. 이거 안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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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야 돼요, 이거. 오케이, 일단 먹어. 오! 아, 오케이. 야, 잠시만요. 오케이, 잘 잘랐다. 가자, 가자, 가자. 됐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다 잡았거든요? 자, 카이사만 좀 봐도, 봐도. 레넥톤 봐줄게. 가자! 가자! 다 잡았다! 빨리 움직이! 고! W! W!
평! 이거 다 잡았어요! 이게 바로 나르거든요! <laughs> 이게 바로 나르거든요! <laughs> 이거 나르, 나르가 핑 찍어야죠. 이 나르 때문에 끝났죠, 이거. 가자. 오케이, 따라가고, 르블랑이. <laughs> 이게 바로 발걸음 콤보거든요. 알고도 못 막아요. 저 하는 것 같긴 한데. Q? 맞췄어요. 잡아, 잡아야 돼요, 저. 카타부터, 카타부터. 오케이, 잡았어요. 잠시만요. 야, 씨, 저 너무 센데요. 야, 우리 헤카림 어디가 있죠? 잡았나, 저거? 야, 야, 저 빨리 잡아야 돼요, 빨리. 헤카림 왔거든요? 컷. 조졌다. 이거 저 죽으면 안 되거든요. 됐다, 여기까지. 헤카림 바로 박자, 이거. 잡았다, 요놈! <laughs> 뭐 도망가죠. <laughs> 이거를 끝까지 미니언을 미네. 너 욕심 너무 강한 거 아니냐? 이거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야, 이거 탈, 탈 데가 없다, 이거. 야, 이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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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거 천천히 해야 돼요. 이거 카타리나 리, 리셋되면 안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뽀삐, 개피. 카타 리셋만 조심! 카타 잡아야 돼요. 잡았다. 오케이, 카타 끝났죠? <laughs> 아, 카타 리셋만 조심하면 됐어요. 우리 팀 아무도 안 죽었다. 어? 헤이! 뽀삐 hi! 잘가, 잘가, 잘가. 오케이, 저거 상태 이상 무시로 잘 그거 했네요. 아, 오케이. 오늘 이거 가져야 돼요. 저희가 더 빠르긴 하거든요. 오케이, 저희가 더 빨라요. 아, 저 플래시 써서 안 잡나 저거. 갈리오 풀이 더 빠졌나? 저쪽이 더 빠졌나? 오케이. 하나? 아씨. 그냥 빠지는 게 맞죠. bottom 다 올라왔어요. 이거 잡았죠 이거. <laughs> 임마 이게 바로 나르야. <laughs> 그냥 갱 오면 킬이죠. <laughs> 완벽했죠. 일단 헤카림 위치에 그래도 생각을 해야겠죠. 트페, 야 트페 트페. 오케이. 얘, 얘 약하거든요. 오케이, 죽었죠. 얘 약하거든요. <laughs> 형 잘 가고요. 얘 노플이에요. 노플 노플. 잡았어요 잡았어요. <laughs> 죽으랐죠? <laughs> 오케이, 징크스도 잡았네요. 게임 끝났다. 야, 어시만도 어시만. 어시만 Q. 오케이.
아, 설마 특패궁은 아니겠죠? 팔, 칠, 오케이, 죽었어요. 평, Q, 평. 오케이, 올라가고요. 오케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죠? 제가 죽었나요? 씨발, 잠시만요. <laughs> 씨발! Q를 왜 못, Q를 못 잡았노? Q를 못 잡았노, 씨. 오케이. 끝에 똥을 <laughs> 좀 실수가 있었지만, 이겼습니다. 지금 피곤의 타이밍이거든요? 잡았죠, 이거? 잡았어요. 잡았거든요! 제가 나르의 장인이기 때문에 가장 위험한 때를 알고 있죠. 아, 아, 나 지금 씨발 좀 위험한데. 오케이, 이거거든요. 보였나? 보였는갑다. 네, 보인 것 같아요. <laughs> 보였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얘 죽으려고 왔죠? 이렇게 들으면 나는 넥터한테 못 이기거든요! P, E! 이기네요. 죄송합니다. 플래시 쓸 걸 그랬네요. 아씨, 나르 세네. 써봤을까요? 오케이. 판테온 잡았어. <laughs> 플래시 썼다, 이 친구. 야, 아직 궁 없을 텐데. 잠시만요. 어, 잡았죠? 아, 플래시 써야겠다. 네, <laughs> 닫지 안 하길 잘했네요. 스트레이트로 가자. 좋아요. 이 방금.
Messing with my head again. You had your heart set on me, but these feels, they come and go, and they come so easily. Tell me what it is.